자, 확인, 이거 확인 유제인가? 변형?
변형, 변형이요.
어, 변형 십일 번. 일 번 한번 보자. 서로 다른 여덟 자루의 연필을 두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. 두 명 모두 적어도 한 자루 이상의 연필을 받도록 나누어 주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얘기를 했네. 연필이 내가 어떤 사람은 누구한테 갈지를 생각을 해야 되지, 맞지?
네.
그래서 한 개 더 적어야 되지?
네.
여덟 개니까. 이, 이, 이렇게 연필이 있어. 이 연필 입장에서 어, 나는 A한테 갈지 B한테 갈지를 얘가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. 요 연필 입장에서 나는 A라는 사람한테 갈지 B라는 사람한테 갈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지.
네.
맞지? 그러면 어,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점점점 해가지고 다 이씩. 그래서 이의 팔 승이 나오는 거라고. 맞나? 그러면 이 이의 팔 승이면 이의 팔 승이면 다 A한테 가고 다 B한테 간 경우도 있잖아.
네. 네.
근데 적어도 한 자루 이상의 연필을 받아야 되니까 그런 경우를 빼야 되지.
마이너스
그래서 이 이의 팔 승에서 이를 빼주면 되겠지.
마이너스
네.
이의 팔 승 오백십이야? 이백오십육이야?
이백오십육이요.
이백오십육에서 이 빼니까 이백오십사 되겠고.
이백오십사.
이 번 뭐 연속해서 한번 보면 에이비씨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을 한대.
네.
그러니까 A, B, C가 있는데 놓을 자리가 이렇게 네 개가 된대. 그때 문자 A가 두 개 이상 나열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얘기했네. 문자 A가 두 개 이상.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. 전체 경우를 다 해가지고 문자 A가 두 개 이상인 거니까 A 한 개만 들어간 경우 빼고 A가 안 들어간 경우 빼면 되겠네.
네. 아, 들어갈 수도 있구나.
맞지? 자, 전체 여기 몇 개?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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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의 사 승이 전체야.
팔십이. 네.
근데 뺄 거야. 첫 번째 A가 한 개만 있어야 된대.
네.
맞지?
네.
자, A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는 B, C 가지고만 해야 돼.
네.
자, 지금부터 A가 어디 들어갈지를 정해야지. A가 들어갈 자리 몇 개?
네 개.
네 개. 그러면 A가 여기 들어갔다 치자.
네.
그럼 여기는 B, C들이 들어가야 되지.
네.
이의 세제곱.
세제곱.
얼마야 이거?
삼십이.
삼십이.
삼십, 어, 이. 다음 두 번째. A가 안 들어가는 경우. 그러면 B, C가, A가 안 들어가야 되니까 B, C 가지고만 이의 네 제곱
네제곱.
어,
십육. 여기서 얘랑 얘 빼면 되겠지. 그러면 A가 두 개 이상 있겠지.
음,
맞지?
네.
응. 아니면 A가 두 개 이상이면 A가 두 개 있는 경우, A가 세 개 있는 경우, A가 네 개 있는 경우를 그냥 바로 구해도 돼요.
A가 두 개야. 그럼 A 두 개 들어갈 자리 정하고 남은 자리에 B, C 넣고, A가 세 개야. 그럼 A 세 개 들어갈 자리 정하고 남은 거 B, C, B, C 중에서 선택해서 넣고, A가 네 개인 곳은 한 개 있으니까 그렇게 바로 구해도 되고.